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잠깐 들고 있어. 오호. 야, 희창이 오자마자 그냥. 와, 대휘는 거 봐. 와. 사이즈 죽이는데?
허리끈, 허리끈 되려나?
와, 오우, 야, 사자 되겠다.
뜰채 없어요.
뜰채 있어?
<laughs> 지금 대피는 와중에.
야, 사자 되겠는데? 야, 밑으로 줄을 낚싯대 대포에 꽂고 줄 잡아가지고 밑으로 빼, 밑으로.
일단 줄은 잡았어.
야, 사자다, 사자. 볼에 껴가지고 때려 죽여도 안 빠져. 볼에 꼈어.
이거 털어버리면 그냥 날아가는 거야.
와우. 와우.
야, 여러분, 고기 나왔습니다.
야, 죽이네.
대피다가 한 마리 나왔는데 <laughs>
<laughs> 야, 어떻게 대피다 나오냐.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대박. 야, 빵이 죽이네.
삼십 중반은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해지기 전인데 이렇게 나왔네요. 오늘 기대감을 갖고.
야, 수심 몇에서 나왔냐?
지금 깊어요. 얘는 메다 한 사, 메다 한 오, 육십은 돼요.
메다 오십?
네.
와우. 대청호 덩어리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자,
멋지네.
고기 깨끗합니다.
야, 기가 막히다. 아니, 두러박에 들어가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 사이즈는 아직 정확히 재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완전 사자야. 사자 중반 돼 보여. 꼬리 봐, 꼬리. 와, 대박이다. 나도 빨리 낚시해야 되겠다. 아휴, 어떡하려는 이겨. 아휴, 진짜 답답하다, 진짜. 마음이 급이야. <clears throat> 아, 씨, 감기 걸린 것 같아. 냉방병. 그냥 와, 멘트 하고 있을게. 네, 안녕하세요. 저력입니다. 잊지 않고 찾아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희창이하고 저하고 어제 여기 충북에 있는 대청호 회남권에 와서 낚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무더운 여름 여러분들 시원하게 보내시라는 의미에서 준비한 저력티비 서머 페스티벌 그 마지막 시간 다섯 번째를 준비하려고 왔는데 <laughs> 제가 꽝을 쳤습니다. 근데 희창이가 붕어를 한 수 만났는데 그 붕어로 원래 사이즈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도 남한강 가서 우리 회장님 붕어로다가 사이즈 이벤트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좀 신뢰가 될 것 같아서 어, 오늘은 그냥 어, 희창이 영상하고 방생하는 영상 위주로 내보내드리고 다음 주에 마지막 이벤트, 오 회 이벤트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어제 희창이가 낚은 좋은 씨알의 붕어 방생하고 영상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어, 멋있다.
자,
야, 나도 한 번만 들어볼게. <laughs> 야, 줘봐.
거기 깨끗하죠, 여러분.
야, 이씨, 줘봐.
아, 왜?
야, 이거 가만히 있어봐. 오. 아니, 오늘 내가 이거를 이렇게 들고, 내가 오늘 이거를 이렇게 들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희창이만 붕어 한 수 만났습니다. 빵은 완전히 사자야. 처음에 나올 때 대가리 보고 사자인 줄 알았어, 그지? 야, 근데 사자는 안 될 것 같고 허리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계측 한번 해볼게요.
이게 포인트와 채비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
사람의 문제예요.
<laughs> 저는 피레미만 타자겠습니다. 피레미만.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대청호가 수위가 상당히 낮은 편이거든요. 지금 저희가 앉아서 낚시하는 자리가 원래는 물이 차 있어야 되는데 올해 가뭄이 좀 심해가지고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비가 좀 많이 막 이백 밀리미터씩 와가지고서는 수위가 쫙 올라오면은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자리 같은 경우는 완전 오름수위 포인트인데 좀 올해는 좀 오름수위를 맞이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뭐 다음 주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뭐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상황은 좀 이렇습니다. 일단은 저쪽 건너편에도 조사님들이 되게 많이 낚시를 하시거든요. 그만큼 조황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나가는 길에 조사님들이 많아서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와서 낚시를 했는데 희창이만 한 수 만나고 저는 꽝 피레미만 뭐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 오, 사이즈 좀 되네. 삼십팔이네, 삼십팔. 삼십팔. 와우. 거의 사자에 육박하는 삼십팔 센티미터급 붕어입니다. 빵이 예술이 빵이.
비늘도 깨끗하고.
네, 이쁜 오리지널 토종 대청호 붕어입니다.
자, 가라. 건강하게 자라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네. 힘차게.
가서,
살림망 안에서 푹 잤나 본데.
가서 종석이 형 거 물어봐.
<laughs> 고맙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고 대청호 회남권 낚시하시러 찾아오시는 분들은 꼭, 어, 서로 간의 매너 좀 잘 지켜주시고요. 어, 쓰레기 문제. 여기 지금 제가 들어오면서 봤는데 낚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분들이 깨끗하게 치워 놓으셨어요. 그래서 들어오는 진입로 그리고 저희가 낚시한 자리 이쪽으로 쓰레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철수하면서 주변에 둘러보고 쓰레기 있으면 제가 다 주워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좀 아쉽네요. 어제 처음에 오자마자 희창이가 한 수를 낚아내서 분위기가 정말 좋았거든요. 야, 오늘 드디어 대박을 만나는구나. 근데 오히려 밤이 되니까 피레미들이 성화가 심해졌고 오히려 낮에 피레미가 덜 덤비는 그런 기현상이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 찾아오시는 분들은 어, 미끼는 옥수수에 글루텐 묻혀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글루텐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피레미가 오히려 옥수수의 반응을 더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글루텐 그리고 지렁이 요 정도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심대는 어, 메다 이십에서 메다 오십, 최대한 깊은 쪽을 노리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 산 밑에 같은 경우, 다리 밑에 같은 경우는 어제 밤에도 뭐 한두 수씩 꺼내시더라고요, 조사님들이. 근데 저희 쪽에는 이제 발 앞에는 수심이 얕아요. 그리고 긴데 사십 대 이상, 뭐 사십팔 대, 오십 대 요런 거 폈을 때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오십 정도 넘어가는 깊은 수심 보이니까 그쪽을 공략하시면 분명히 손맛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출조해서 저력티비 서머 페스티벌 마지막 피날레 제오 회 화끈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이번 주에 이벤트 못하게 됐어요. 다음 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구십 도 폴더 인사. 안녕히 계세요.
형, 한 번 더 해. 죄송합니다라고.
죄송합니다. 어디요?
고기를 쳐봐야 이벤트를 하지.
자, 낚시터를 지키는 우리의 작은 실천, 청소 캠페인 clean up. 저는 항상 실천합니다. 이렇게 항상 차에 싣고 집으로 가져가셔가지고 해지기 전에 집 앞에 내놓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